안녕하세요. 머깨비 구십팔 김정입니다. 도전 이 라운드는 미적중됐습니다. 아, 완전히 오늘 홈팀이 완전히 핸승으로 날아가 버렸네요. 와, 오늘 성남 <clears throat> 성남하고 상주 핸승 찍고 경남 못 찍었으면 육십 배 먹었겠네요. 아무튼 지나간 거고. 자, 도전 삼 라운드 알라베스 레알 마드리드 무패 양쪽 받고요. 호펜하임 승무 받고 헤라클레스 승, 유벤투스 승, 레스터 승, 맨유 승 이렇게 봤습니다. 뭐 토트넘, 뭐 리버풀 그런 거 다 제외했고요. 일단 이거는 내일까지 연결되는 거라 일단 내일은 아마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도전을 안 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일단 도전 삼 라운드가 오늘 경기와 내일 경기 같이 연결되어 있고요. 일단 챔스하고 유로파리그 이후의 경기이기 때문에 어, 일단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무승부를 넣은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고, 일단 저는 이렇게 선택했고 이거를 돌리게 되면은 이렇게 조합이 나옵니다. 배당 스물다섯 배, 오십육 배, 여덟 배, 열아홉 배 이렇게 있는데 이걸 네 경기를 이제 묶어가지고 총 이만 원 할 거고요. 팔 점 육 배는 만 원, 십구 점 이 배는 오천 원, 오십육 점 삼공은 어, 이천 원, 이십오 점 육공은 삼천 원 이런 식으로 배팅할 예정입니다. 자, 감사합니다.